자, 보면 어, 동사 활용에서 시제 다 배우셨고요. 서법도 배웠고. 우와, 많이 했다. 그쵸? 가정법에서도 어, 이제 거의 끝나가네요.
네.
아, 이제 거의 끝부분에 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자, 팔 단 육 형까지 점검 끝났고요. 팔 단 칠 형의 어, 가정법의 선택 의문문. 선택 의문문은 어, 심플한 게 요 삼 형 이미 하셨던 거 그대로 기억을 하셔서 끝에 or not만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큰 글씨로. 자, 동사의 활용과 문장의 구조 이름 확인하시고요. 확인하셨나요?
네.
자, 어, 실제로 쓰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동사의 활용이 무슨 형이죠?
가정법.
가정법 활용형입니다. 문장의 구조 칠 형은?
선택 의문문.
선택 의문문.
맞아요. 선택. 의문문 중에 가장 강력합니다. 할 수 있니? 할 수 없니? 너 이거 할 수 있어? 물어보는 건 몰라서 묻는 거고, 너 할 수 없어?
음.
라고 묻는 거는 할 수 있는 걸 알면서 물어보는 거고, 너 이거 할 수 있지? 그렇지 않아? 라고 하는 것도 동의를 구하는 건데, 할 수 있니?
음, 음,
없니? 두 개 아예 딱 말하고 골라라. 이거는 의문문 중에 가장 강력합니다.
음,
어디로 빠져나갈 데가 없어요. 너 이거 할 수 있어?
음,
아, 못해 할 수 있고, 너 이거 할 수 있지? 그렇지 않아? 물어보면 어, 힘든데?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어 없어 하면은 할 수 있다 없다로 대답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좀 많아요.
음.
의문문 중에서. 아, 아, 보통 이제 엄마들이 애들한테 많이 하지. <laughs> 너 할 거야 안 할 거야 이렇게.
부담을 확 주죠.
그죠? 근데 보통 부드럽게 너 이거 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애들도 좋아할 텐데.
네.
그렇죠? 할 수 있어 없어? 딱 물어보면 애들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아예 대답을 안 하죠 거의. <laughs> 그냥 가만히 있지. <laughs> 대답하기 싫을 때는. 자, 가정법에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다 쓰면 좀 복잡하니까 간단하게 어, 구조만 표현하겠습니다. 뭐뭐 한다면 뭐뭐 어떻게 될까요? 뒤에가.
할까요? 못할까요?
그렇지. 하지 않을까요? 못할까요는 이제 can에 걸리고요. 할까요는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을까요가 못할까요? 그러니까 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예측을 나타내는 will 같이 맞춰줘야 되겠어요? 서법을. 그쵸?
음.
해야 할까요? 하지 않아야 할까요? 이런 식으로 비동사는 뭐뭐일까요?
음.
아닐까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에서 다시 확인해 볼게요. 한 번 더. 자, 학습 목표 동사의 무슨 형?
가정법.
가정법 곱하기 문장의 구조는 선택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선택 의문문.
우리말로 하게 되면 어떤 형태에 속하나요?
뭐라면
뭐뭐 한다면 할까요?
뭐뭐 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이런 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문형의 의미는 어떨 때 사용하나요? 현재, 과거, 미래 각 시점이 있고요.
현재, 과거, 미래.
그 다음에 음, 발생할 동작이나 상태, 가정이나 바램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데 선택적 의문을 물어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강력한 의문문의 형태가 된다고 했어요.
아, 문장의 구조는 아, 일반 동사, 비동사로 나누는데 일반 동사와 비동사는 우리 했던 것처럼 그냥 그대로 뭐냐면은 그 조동사를 똑같이 사용하면 되니까, 그죠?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앞부분하고 어, 뒷부분에 이제 이 구조만 중요한 거죠. 그죠? or not을 쓰게 되고요. 앞에 있는 여기 쓰는 이 동사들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똑같은 구조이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비동사는 과거형만 조심하면 되고요. 나머지 일반 동사하고 동일한 형태를 쓰면 됩니다. 과거형에선 조건절에서 were를 쓰죠.
그, 그거는 다 똑같은 거예요?
네, 똑같습니다.
네.
음, 그러면 비워놓고 못 따라가겠으니까.
Takes. 아, 그거는 그냥 땡땡 하고 써놓으면 될 것 같아요. 땡땡 하고. 아, 하셨나요? 자, 그럼 문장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네, 여섯 번을 이미 했으니까. 자, 오늘은 캐시부터 해볼까요? 내가 학생이라면 나는 그 수업을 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가, 가정법 현재로 만들면 단순한 가정.
어, if I be a student,
네, be를 쓰셔도 됩니다.
아, 아, 맞네. Can I, 어, can I take the class or not?
아, 본의 아니게 앞에 가르쳐줬네.
어, 아니, 안 봤어요.
의도적인 <laughs>
어,
<laughs> 의도적인. 아, 그레이스 왜 그래 진짜.
아니에요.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닐까?
아, 진짜. 아, 손이 조절이 안 돼갖고.
안 봤어, 나. <laughs> Can I take the class?
If I'm a student, can I take the class or not? 맞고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캐시, 내가 학생이라면 나는 그 수업을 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단순한 가정.
Uh, if I'm a student, uh, can I take the class or not?
Very good. 잘했어요. 네, 그 다음에 아, 그레이스 해볼까요? 가정법 미래겠네. 그렇죠? 의심, 의지, 불가능한 일. 그 사람이 교사라면. 이거는 의심일까? 의지일까? 불가능한 일일까?
의심.
아, 그게 제일 적절할 것 같아요. 어, 의지로도 뭐 할 수는 있겠지만 보통 아닌데 지금 교사가 된다면이라고 가정을 하는 건 의심 정도가 제일 적절하겠어요. 그는 영어를 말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어, if 의심.
가정법 미래의 의심.
If he should uh, be a teacher. 미래니까 will he?
짜고 치는 거죠. <laughs> 예. 다 복수했다.
<laughs> Will he speak English or
<laughs> 예.
네, 맞아요.
Or not?
Will he speak English or not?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그 사람이 교사라면 그는 영어를 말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Uh, if he should be a teacher, uh, will he speak English or not?
Will he speak English or not? 맞고요. 그 다음에 Kathy, 어, 현재, 미래, 그 다음에 과거, 현재의 바램. 어, 그녀가 제빵사라면 지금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녀는 그 빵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Uh, if she were uh, a baker, uh, uh, could she uh, make the bread or not?
맞아요. 그죠? Could she make the bread or not? Very good. Did good job. 한 번 더. Speak once again, please, Kathy. 그녀가 제빵사라면 그녀는 그 빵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If she were a baker, um, can she? Uh, could she make the bread or not?
그렇죠. 현재의 바람이에요. 지금 제빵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 빵을 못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She, as she is not a baker, she is not able to make the bread. 그 말이겠죠. 그렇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의 유감이나 바램. 우리가 시간이 있었다면 우리는 점심을 먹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Uh, if we had had a time, um, uh, could we have uh, 먹다, eaten? 에? Could we have uh, had had lunch,
응, 점심을 못 먹어요. Have. <laughs>
네.
had lunch?
Have had lunch.
And could we have had lunch or not?
맞아요. 그렇죠? If we had had time, could we have had lunch or not? 여기 had had가 두 번 들어갈 때 발음이 여기 had had인데 요 첫 번째 있던 드의 발음이 리을 발음이 돼요. 그래서 발음이 빨리 읽으면 if we had had lunch, if we had had time, had had time.
음, if we had,
요 뒤에 있는 had는 받침음이 돼서 드 발음이 안 되고 had, had, had time 이렇게 돼요. Had time 받침음 디귿으로 바뀌어서 앞에는 리을 발음이 되고, 그래서 미국 사람들 발음할 때 들으면 if we had had time 한번 해보세요. If we had had time.
If we had had time,
if we had had time,
그렇죠. Had had time 발음이 빠르죠. 그죠? If we had had time, could we have had lunch or not? 이렇게 해야 됩니다.
could she have lunch or not?
그래서 한 번 더 해볼까요? 우리가 시간이 있었다면 우리는 점심을 먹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uh, if we had had time, uh, could we have had lunch
Could we have had lunch or not? Have가 네 개나 들어가네. 야, 진짜 그죠?
or not?
아, or not까지. 만약에 다른 동사였다면 우리가 그 수업을 들었다면 우리는 어, 어, 졸업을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식이 돼서 동사가 다 바뀌면 if we had taken the class라든지 could we have graduated 이렇게 쓰게 되면 동사가 바뀌기가 상관없는데 have 동사가 하필이면 시간이 있다 할 때도 have고 먹다도 have네. 그렇죠? Have가 여러 번 나와서 if we had had time, could we have had lunch or not? 그 다음에 그들이 직업이 가정법 현재, 미래, 과거, 과거 완료 다 했으니까 두 개, 두 개만 더 뽑아서 해볼게요. 그들이 직업이 있다면 그들은 봉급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현재의 바램?
If they had a job, Um, uh, could they uh, get a salary or not?
Very good. If they had a job, could they have, could they get a salary? <laughs> 그레이스가 애교가 많이 늘었어. <laughs> 공부하면서. 캐시의 영향을 받은 거야. <laughs> 오염된 거야.
좋은 거예요.
<laughs> 아, 좋은 거예요. 그거는. 그렇죠? 아, 그러면 다시 해볼까요? 그들이 직업이 있다면 그들은 봉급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If they had a job, mm, could they uh, get a salary or not?
맞아요. If they had a job, could they get a salary or not? 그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현재, 과거했고 현재, 미래, 과거 완료 중에서 하나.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것은 잘 작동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단순한 가정.
Uh, if it's true, we uh, work well or not.
Work well or not. 좀 애교 있게 한번 해보세요. <laughs> 캐시처럼.
자연스럽게 너무 잘해. 나- 나는 그렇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연습을 안 해서 If it's true, we eat work well or not.
아, 아. Oh yeah.
맞아, 맞아.
<laughs> It work well or not?
응.
<laughs> 한 번 더.
글쎄요.
<laughs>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것은 잘 작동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Uh, if it's true, uh, we eat, uh, we go well or not.
Work, work well.
Work well.
Work well or not.
<laughs> Work well or not.
<laughs> 자, 이쁘게 읽으려고 하니까.
아, <laughs> 다른 데 신경을 쓰다 보니까.
자, 비동사 한번 해볼게요. 예. 이쁘게 말하다 보면 또 성격도 이뻐지고 막 그럴 거야.
음, 음,
그쵸? 예. 그래서 내가 그 수업을 듣는다면 나는 학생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가정법 현재.
자, 음.
이번은 그레이스부터.
Uh, if I uh, take the class, 음, uh, can I be a t- t- uh, can I be a student or not?
맞아. Can I be a student or not? 오케이, 한 번 더. Speak again, please. 내가 그 수업을 듣는다면 나는 학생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If I take the class, can I be a student or not?
문장이 약간 좀 막연한 감이 있는데 그 학교의 학생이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하게 되면 the student of the school, 그렇죠? Student of the university 이런 식으로 뒤에 전치사구가 들어가면은 훨씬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는데 쓰면 너무 길어지니까 이 화면 안에 안 들어가요.
음,
그래서 일단 만들 수 있는 구조만 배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가 영어를 말한다면 그는 교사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가정법, 의심, 의지, 불가능한 일.
미래 의심.
의지가, 의지가 좀 나을 것 같아.
의지로.
본인의 의지로 말을 한다면, 그렇죠?
음,
이건 가능할 수 있어요. 어떻게 될까요, 캐시?
uh, if he would speak English, um, um, can he be a teacher or not?
그렇죠. Can he be a teacher or not? 한 번 더. 그 사람이 영어를 말한다면 그는 교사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If he would speak English, uh, could he um, be a teacher or not?
could는 가정법 과거에 쓰는데.
아, can he Be a teacher or not?
맞아요. If he would니까 if he would speak English, can he be a teacher or not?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녀가 그 빵을 만든다면 그녀는 제빵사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현재의 바램.
바램 과거인데요.
네. 네, 현재의 바램이죠.
아, 위에가 조건절이 if she um, if she make the bread.
아, 네. 네. 과거니까
아, 과거 made if she made the bread. 음, could she uh, be a baker or not?
She be a baker or not? If she made the bread, could she be a baker or not? 한 번 더. 지금 그녀가 그 빵을 안 만들고 있는데 만든다면 제빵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의미겠죠. 그렇죠? Uh, Grace, uh, once again, please.
If she made the bread, uh, could she uh, be a baker or not?
맞아요. 그 다음에 가정 과거 완료 한번 해볼게요. 과거의 바램. 우리가 그 점심을 먹었다면, 먹지 않았던 거예요. 우리는 행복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If we have had a lunch, uh, could we have be hap- be happy? Uh, could we have been happy or not?
이 과거 분사를 써야 되니까. 그렇죠? If we had had the lunch, had had the lunch.
Had had had
그렇죠. Had had the lunch, could we have been happy or not? 한 번 더, 캐피. 우리가 그 점심을 먹었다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If we had had a lunch, uh, could we have been happy or not?
Very good. 잘했어요. 우리 그들이 봉급을 받는다면 그들은 바쁠까요? 바쁘지 않을까요? 의심, 의지, 불가능.
Is she?
의심? 오케이. 해보면
Uh, if they should get a salary, salary, uh, will they be busy or not?
They should get a salary. Will they be busy or not? Very good. 한 번 더. 아, 그들이 봉급을 받는다면 그들은 바쁠까요? 바쁘지 않을까요?
If they should be, uh, if they should get a salary, will they be busy or not?
맞아요. If they should get a salary, will they be busy or not? 그 다음에 그것이 잘 작동한다면 그것은 재미있을까요? 없을까요? 단순한 가정.
Uh, if it go well, uh, work well, uh, works well. If it works well, uh, will it be funny or not?
Very good. 아주 잘하셨어요. 자, 마무리 좋고 한 번 더 해볼까요? 캐피. 그것이 잘 작동한다면 그것은 재미있을까요? 없을까요?
If it works well, uh, will it be funny or not?
If it works well, will it be funny or not? Very good. 자, 써보기 해볼까요? Okay. Uh, I would like you to write down uh, these twelve sentences on your paper. Okay. Uh, now let me measure the time in this stopwatch.
Yes.
Go.
벌써 하고.